3, 2,
어떻게 가?
1, 9. 앞라인 부를게. 5번, 5번.
어. 속주? 속주.
5번.
오, 컷. 1 갈게.
1번 봐야 돼. 1번 봐야 돼.
1 갈게.
좋아요.
1 가.
어.
6번 쪽 스포. 광 치지 마.
뒤로 굴려.
광 치지 마.
뒤로 굴려.
광 치지 마.
뒤로 굴려.
치자, 치자.
뒤로 굴렸어. 뒤로 굴렸어.
1, 1, 1, 1.
에,
2번 커.
치자.
오케이.
나무 공절이야.
2, 2, 2,
치배즈,
2, 2.
2번,
치배즈,
2부터.
2번,
치배즈.
어, 2.
2번.
시험 더 매자 할게.
오케이.
2, 3,
3.
치배즈.
어.
나이스! 이거지!
4번.
다시 생.
3개피, 3개피.
어, 4 갈게.
치유 영절, 치유 영절. 그렇지! 이거지!
가자. 가자. 2, 2.
어, 어.
야, 나 직변이야, 나 직변, 나 직변.
비직이야.
2,
1번
공절한다, 공절,
2,
봐. 1
공절, 공절.
공절이야.
공절.
괜찮아.
2, 2,
같이.
2 커, 2
아, 똑같아,
3, 3, 3, 3.
커, 2 커.
공절이야.
똑같아, 똑같아.
나이스.
오케이, 4, 4, 4, 4다.
3부터 봐, 3부터 봐.
3번 가, 3 가, 3, 3, 3.
4가
어, 3, 4, 3, 4
3.
딸이야, 4.
아,
봐, 3, 4 봐, 3, 4.
4, 4, 4, 4 개피, 4 개피, 4,
몰려와가지고.
치유띵.
4딸, 4딸.
4, 4.
4, 4 가도 돼.
치유 영절, 치유 영절.
4 가도 돼.
야, 나.
치유 영절이야.
나 빠졌다 올게.
4 컷.
1, 오케이, 어, 3.
3, 3, 3 봐.
나 살았어. 빠졌다 올게.
아.
어. 1번 묶어놨다.
5부터 봐, 내 5부터 봐.
1번 묶어놨어.
5, 5, 5, 3, 3.
5,
오케이.
나이스.
1, 1,
6번 떨어졌다.
내 주변이 더 빠르지.
직변.
자, 6, 6, 6 지금, 6 지금.
어, 어.
6가.
나이스. 1,
1번.
1, 1, 1, 1, 1.
뒤에 굴려. 뒤에
풀어줘,
1, 나이스.
굴렸다. 뒤에
풀어줘, 풀어줘,
나이스.
다 굴렸다.
풀어줘.
뒤에 다 굴렸다.
2, 2, 2,
나이스, 5.
따로 가, 뒤에.
어, 따로 갈게.
어. 2. 오케이. 4, 4, 6, 9. 3 보면 좋아.
3.
침묵 나이스였다. 1가다.
가자. 2, 2, 2.
진우다, 진우다.
어, 어, 2, 2,
2, 2,
아, 나
2가, 2가.
2, 2,
침묵, 나 침묵 넉백, 침묵 넉백.
2 가봐, 2 가봐.
어, 1, 1,
1, 1, 1, 1, 1, 좋아요.
1번 봐야 돼, 1번 봐야 돼.
나 죽어, 나 죽었어.
1.
2, 오케이.
코레, 코레, 코레. 3, 3.
3, 3, 3,
3, 3, 3, 3, 3,
3, 4 봐, 3, 4 봐,
3.
3, 3.
3, 4.
어,
치배즈, 치배즈,
돌아.
4 봐, 3, 4 봐.
치배즈.
3, 3,
뒤에서 굴려. 뒤에서 굴려.
치사, 치사, 치사.
못 굴려.
4, 4, 4, 4,
나무 공절이야.
나 땡겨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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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줘.
7 깼다. 7 깼다.
4,
못 땡겨, 지금.
7 굴러. 7 굴러.
4, 4, 어, 4,
7 굴렀다.
따로 가, 따로 가. 끝났어.
5, 5,
너 내가 기다려봐. 진우야, 내가 해줄게. 아, 타고 와라, 타고 와, 타고 와.
이거 타 타고 와. 타고 와. 타고 와.
가자.
1, 1, 1,
성민이다.
지금 6 가봐.
1,
아, 나 소부중, 나 소부중, 나
지금 6 가봐. 6, 6, 6, 6, 6, 6.
어,
소부중. 소부 넣었어.
6 가, 6 가.
2번 커.
1, 1, 1, 1,
1 가봐, 다시.
나 죽어, 나 죽어, 공주.
1 가.
1, 1, 1, 한 대, 5, 5, 5, 5,
나 직변, 나 직변, 나 직변, 나 직변.
아, 5번 가.
아, 충십 씨.
5한대.
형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버틸 수 있어. 나 버틸 수 있어.
5, 5,
6 일어났어, 6 일어났어.
어.
어, 아,
아, 이거.
나 공전 살아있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되나?
낙사할게.
맞아.
아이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살해.
야,
녹음이다.
여기지. 3, 2, 1, 고. 보자. 5번. 5번.
어, 어, 어,
리더다, 리더다. 야, 1번 들어온다.
1번
나 침묵.
1, 1, 갈게, 1, 1, 1,
봐야 돼. 1번 봐야 돼. 1번 봐야 돼.
1번 봐야 돼, 1번 봐야 돼. 나이스, 2, 2, 2.
나이스 컷.
4, 4, 4, 4, 4 개피.
오케이.
다딸, 다딸.
4 봐, 4 봐, 4.
어, 4, 4, 4.
3도 딸, 4도 딸.
치유 죽자, 치유 죽자. 측병 공절이야, 측병 공절이야.
나이스.
따로 가, 따로 가, 따로 가.
어.
씨발, 왜 입지 말까, 그냥?
<laughs>
오, 좀,
가자, 5, 5.
어,
리더다.
5 계속 가. 1번 봐야 돼, 1번 봐야
어, 어,
진우다.
돼.
뒤로 굴려. 뒤로 굴려.
어, 1, 1, 1, 1.
1번 봐야 돼, 1번 봐야 돼. 7 매즈, 7 매즈.
아, 1.
내가 소부, 내가 소부, 내가 소부.
7 매즈.
야, 다시 5가. 5가 그냥. 5가.
7, 4, 7, 4.
오, 보호중이야?
아야, 나 이거 소생이 없다.
1 들어와, 1 들어와, 1 들어와, 1 들어와.
아, 미안.
괜찮아. 아, 굴렀다.
오, 마무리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야.
또 줘야 돼.
좀 빨리 터졌나, 우리?
진우가 너무 빨리 터졌다.
물약도 없었다.
아, 까비.
신차야.
1, 6.
어, 어.
가자. 1, 6.
효준이다, 효준이다.
어.
얘 굴렸다.
1, 1.
7 매즈, 7 매즈. 광 치지 마, 광 치지
어, 1.
1번, 1번, 1번.
마.
1,
아,
승민 소부, 승민
1.
1번 계속
소부, 승민 소부.
춤이 걸려.
가, 1번 계속 가.
1끝까지, 1끝까지.
어,
소부 넣었어.
들어와.
5, 5.
어.
5.
이거 끼웠다, 이거 끼웠다.
어, 5.
뭐, 온다.
6번 가도 되겠네, 신속이라.
어, 6 가자, 6 가자, 그러면.
6 가봐. 3 영절?
6 가, 6 가, 6 가, 6 죽여!
어,
침묵 타였어.
P. 6컷.
내가 소부, 내가 소부, 소부, 소부.
3 영절이야.
어.
소부 넣었거든?
3 영절에 4충주.
어, 4가, 5, 5 갈게.
어.
콜해봐.
5 갈게.
3 넘겨, 3, 3 매즈, 3
나 지금 나 폰 중이야.
어, 어.
매즈, 3 매즈.
어. 2 묶어놨다.
5 한 대.
5번 내가 잡을게.
아.
아, 4.
4번 가자, 4번 가자.
4, 4, 4, 4, 4.
어,
리더 살아야 돼.
어, 나 살아.
4커, 4, 3, 3, 3, 3.
2번 뒤에 묶어놨어.
아, 아, 아.
3번 가, 3. 맞다. 2번 가자.
이번에 개잘 돈것 같은데, 씨발.
지렸다.
아, 제 직변이야.
제역인가 보네.
올렸다, 돼요.
1번 깊으면 1번 보자. 바로 가자. 가자. 고.
어, 어.
1번 가. 그냥 1번 가.
2, 2, 2, 2야.
어.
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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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
뒤로 굴려.
어, 아, 나 지,
어.
굴렸다.
1번
1 들어와, 1
들어온다,
들어와.
들어와, 1 들어와, 1
들어온다.
1번
들어와.
어, 1, 1.
들어와.
어, 1.
1번 끊었다. 끊었어, 끊었어.
어, 1 가고 있어.
7 매즈, 7 매즈, 7.
나 직변, 나 직변. 야, 공절한다, 공절.
5.
알지, 살았거든?
못 끊어, 못 끊어.
1 한 대.
아,
1번 컷, 1번
아,
끊었어. 우리 수평 공절이야, 근데.
컷이야.
나 근데 들어가고 있긴 한데.
안 되나?
바로 2번.
어.
2번,
바로
2, 3, 3.
2번.
2번.
돌아봐.
2번 가볼게.
응.
어.
나다.
아니, 2 볼게요.
충이 없을 거야.
2번.
7 영절, 7
2,
2번.
영절.
2, 2,
2 받아.
이거 할만할 것 같거든?
3, 3.
할만할 것 같거든?
3, 4, 3, 4, 3, 4. 다시 와.
7 영절이야. 3.
중간
나 충이 없어.
아, 할만해, 할만해.
4번 봐주세요. 4.
오케이.
너 살아야 되는데?
나 돌아, 나 돌아.
이거 다시 올래?
아, 다시 와.
다시 올래?
진우 다시 와.
4번 봐줄래요?
진우 다시 와.
4번?
다시 올 거야, 다시 올 거야.
4번 봐줄래요? 4번?
4번 봐, 4번 봐, 4, 4, 4, 4.
어, 어.
4딸.
4, 4,
나 돌아, 나 돌아, 나 돌아.
제발.
계속 다시 와. 계속 다시 와.
한 대만, 한 대만.
아, 미쳤다.
했다. 7 왔다.
다시 와.
아, 다시 와, 다시 와.
4 갈게.
해, 해.
성호 간다, 성호 간다, 성호 간다.
4.
해.
한타 빨아.
4, 4, 4.
코레, 코레, 코레.
4, 4, 4, 4.
한타 빨아줄게.
4 넘어져.
자, 화내. 가운데 화내.
4 한 대.
야, 나 영절해. 나 영절?
5, 5번 가봐. 5, 5, 3, 5,
5,
5,
3, 5, 3, 5, 3.
5, 3, 6,
8. 나이스. 3, 3, 4.
오케이, 끝났다.
1번 온다.
어.
6번 가도 돼.
6, 6, 6, 6, 6, 6, 6.
6번 가도 돼.
1번 왔다.
1번 봐.
공절 없어? 1번 공절 없어?
1번 죽여, 1번 죽여.
어.
아, 야, 이거 녹치원이 존나 아파요.
나이스.
아.
취직해. 1번 가도 돼.
어.
1번 가도 돼. 광역 치지 마.
1. 어.
광역 치지 마.
야, 5가, 5, 5, 5, 5.
7 잠깐 들어갔어. 들어갔어.
5, 5컷.
죽었다.
1, 1, 1, 1.
2, 2,
코레 봐.
2,
2, 2, 2.
7 내가 매제. 7 매제.
어.
아, 들어온다, 1번. 1번
7
1, 1, 1.
들어온다.
매제.
1 갈게. 1.
끊어요.
7 4.
1.
나이스. 1,
1.
아, 이거.
8, 오케이.
2, 2, 2.
2, 2 보면 좋아.
2번 가도 돼.
뭐, 3 가자, 3, 3.
나 공절 살아있어.
안 돼, 이거.
어.
야,
나 소생 안 돼?
소부 중, 아니야. 이거 버리자, 버리자.
하나, 둘.
2, 3, 4.
나 돌아.
방역 안 쳤는데.
누가 텄어.
아, 깼어. 다 깼어. 주변 넣자마자 깼어.
2, 2, 2, 2 마무리 된다.
2번 마무리 되나?
야, 안 돼. 아, 못 오지?
아, 안 돼, 안 되겠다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아, 안 될 것 같은데?
그냥 떨어져, 떨어져.
아, 가비 된 건데. 2, 1, 고. 앞라인 부를게. 4, 4, 4, 4
어, 어, 어.
진우다, 진우다.
계속 가. 4 계속 가.
4, 4, 어. 4, 4.
치매즈,
아까.
오케이. 2,
치매즈, 치매즈,
1번
2, 2, 2.
치매즈.
1 들어와, 1 들어와, 1 들어와, 1
들어온다, 들어온다, 들어온다.
굴려, 굴려! 나무 공절이야.
들어와, 1 들어와,
1, 1,
어.
1, 1 들어와요.
1, 1, 1, 1, 1.
치매즈 한 번 더.
오케이.
아,
어.
1,
마무리. 2,
4.
5, 5.
2, 2, 2, 2.
5, 5번만 뒤로.
치매즈 한 번 더. 치매즈 한 번 더.
오케이.
2 맞아요.
2번.
2, 2번 뒤로 없어.
아.
나이스. 3. 7 영절.
아, 땡겨줘. 어.
아, 이번에 살아야 되는데.
가자, 2번.
어.
리더다.
2번 계속 가. 2번 계속 가. 2번 계속 가.
어, 어, 어.
공절, 공절?
1번 공주 썼다.
뭐 먼저? 뭐 먼저?
안 썼어, 안 썼어, 안 썼어.
치매즈.
3, 3, 3, 3.
치매즈, 치매즈.
4봐, 4봐, 4봐봐, 4봐봐, 4봐봐.
오케이, 3.
치매즈.
어, 4딸이야.
어, 4.
4, 2, 2, 2, 2.
오케이.
2,
1 내가 줄게.
아, 까비.
아.
야, 광시 봐, 광시 스폭, 광시 스폭!
2, 2,
가자,
영절.
5, 2, 5, 5, 5, 5, 5, 5,
가자, 가자.
어.
5, 안 돼.
5 잡았어.
풀었어.
3, 3, 3, 3, 3.
3, 3,
어.
시험 더 매즈, 시험 더 매즈.
아, 다시 올게.
3, 3, 2, 3 다음 2.
어.
3, 2, 3, 2.
3 생자, 아, 2번 생자, 이거.
야, 이 생자 빠졌다.
오케이, 오케이. 6. 아, 나 무릎 빙각 폈다, 씨발.
잉.
<coughs>
들어오면 봐. 가자, 2번.
2번.
2.
1, 1, 1, 1,
1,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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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1, 1,
치매즈,
나
나,
1, 1,
치매즈,
1.
직변, 나 직변, 나
치매즈,
끊었어, 끊었어, 끊었어.
공직변.
치매즈,
3,
3, 3, 3, 3, 3, 3,
치매즈.
굴려,
3.
3, 3, 3, 3, 4, 3,
굴려. 남은 공절이야, 남은 공절이야.
치매즈 한 번 더.
안 구른 거, 안 구른 거.
2,
치매즈.
오케이.
5, 5, 5, 5 마무리.
치영절, 치영절.
5 컷.
한 딸.
3봐, 3봐.
3, 3, 3, 3.
어.
3 먹을게.
나이스.
3 안 들어와요.
가자, 2번.
2봐.
어, 2.
2번.
2,
2번 계속 가.
1밖에.
1,
아, 나야, 이거?
어.
1.
3 봐봐, 3 봐봐, 3 봐봐, 3, 3,
3 가봐, 3 가봐.
1, 1, 1, 1,
3, 3, 3, 3, 4, 4.
오케이, 3, 3.
5번 가봐. 아, 5번 가봐. 5번, 5번,
2,
1번 온다,
5번.
2, 2, 2.
1번 온다, 1번 온다.
2번 가, 2번.
1 들어와요.
치매즈, 치매즈,
공절한다.
어.
치매즈.
2, 2 개피.
나 공절 있어.
2, 4, 4, 4.
컷.
어.
풀었어, 우리.
야, 광치 봐봐.
어.
광치 봐. 광치 봐.
어, 4, 4.
가자.
내가
5, 5 개피.
가자.
5 마무리할게.
소부, 내가 소부, 내가 소부, 내가 소부.
5 마무리할게, 내가.
아, 5.
내가 소부.
가자.
오케이.
시험 더 매즈.
아, 그래?
다시 올게.
치매즈.
아, 야, 야, 승민아.
다시 올게. 미안. 다시 올게.
6.
공절! 본다?
2 펜턴.
아, 나 씨발.
누구가?
5번, 5번.
아.
5번.
뭐야?
5, 5, 1,
1번 봐야 돼.
아, 나 침묵, 침묵.
1.
1 컷. 아, 안 된다.
내가 소부, 내가 소부.
예.
아, 공절한다, 쟤.
아, 빠져. 오케이. 치매즈, 치매즈,
컷. 2,
다 죽어, 다 죽어.
치매즈, 치매즈.
5, 5.
2, 5,
내 쪽으로 올래?
맞다, 오케이.
내가 소부 한 번 더,
5번.
5 마무리할게.
소부 한 번 더, 소부 한 번 더.
치 불러? 불러! 치 불러!
2번, 2번.
2 할게, 2 할게.
2번.
소부 넣었어.
2 보면 돼, 2 보면 돼.
안 고른 거, 안 고른 거.
2번, 2번.
2, 2,
제발, 2 봐줘, 2. 2.
아, 야, 블로그 깎게.
2 마무리. 4, 4, 4, 4, 4, 4, 4.
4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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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, 4, 4, 4.
어.
아씨.
괜찮아?
3딸, 딸.
소부.
예, 검성.
어, 가자.
어, 지금.
가자. 2번, 2번.
어.
효준이다.
어.
뒤로 굴려. 뒤로 굴렸다.
공절한다.
어, 어.
2, 2 컷.
뒤로 굴려.
3, 3, 3.
3, 3, 3, 3.
들어온다.
4, 4, 4, 4.
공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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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절.
1, 1, 1,
아, 나 굴러.
2번 가야 돼.
나 굴러.
딜러 가, 딜러 가.
한번 끊었어.
오케이, 5, 5, 4, 3, 3, 3, 3, 3.
아, 나 충즈.
3, 3, 3, 3, 3, 3, 3.
딜러 가, 딜러 가.
어.
어, 3.
4, 4, 4, 4.
컷, 4,
4, 5, 4, 5, 4, 5.
어.
나 버텨.
5.
나 영절한다.
5번
영절 끊었어.
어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치유, 예, 소받았다.
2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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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부터.
다시, 다시 3, 4.
치유 영절, 치유 영절.
2, 2, 2, 2,
다시, 다시 3, 4. 2, 3, 4, 2, 3, 4.
어. 3, 3, 3, 3, 3, 3, 3, 3, 3.
어.
나 영절한다.
어.
끝났어.
어. 끝났다.
6.
6.
오, 씨발, 나 왜 살았지?
아, 떨어졌다. 씨발, 올라가 먹자.
4, 진마.
시작할게.
어.
간다.
맞다, 스폭 썼어. 스폭
어.
야, 나 직변 넣으러 와.
썼어.
나
1, 1,
들어갔다.
스폭
1.
직변 넣으러 와.
썼어, 썼어.
집변 들어갔어.
5,
내가 소부, 내가 소부, 내가 소부, 내가 소부.
아,
어.
오케이.
치유 내가 매제. 치유 매즈.
어.
5 마무리 할게요.
치유 매제했다.
오케이.
2, 2,
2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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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바.
야,
2, 2,
어, 2.
1번, 1번.
치유 매제 한 번 더.
어, 나 찍었다.
치유 매제
어, 어.
1, 1, 1 일어났어요.
한 번 더.
아.
어.
아, 이거
1.
1, 1 봤을 때?
공절하겠다.
1번
아니야,
1번 가봐.
컷이야.
2,
2번 가봐.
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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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
2,
2번 가봐.
어.
2번.
2번 돌자.
2번 가.
나 돌아.
4, 2, 4, 2, 4, 2, 4.
4, 4,
3, 3, 3, 3, 3, 3, 3.
어.
아, 3번 가도 돼.
어.
3바, 3바, 3바.
됐다, 됐다.
1번 일어났다. 1번 공절
3,
3 가.
있어.
3.
아, 3 가.
공절?
어.
어.
풀었어, 풀었어.
나 풀어줘.
1번 컷, 1번,
나
4, 4, 4, 4.
1번.
4, 4.
직변, 나 직변, 나 직변.
오케이.
1번 내가 잡을게.
야, 이거 내가 소생 찍어줄게, 승민아.
어.
가지마.
아.
1번 내가 잡았어.
아니, 안 죽어도
아니다, 너 다시 와, 다시 와, 다시 와.
어.
아, 다시 올게.
앞라인 부를게. 개세게, 첫 점사.
이거 검은검은 존나 까면 돼.
가자. 3, 3, 3.
어.
리더다.
어.
리더다.
3 개싸게. 3 개세게.
야, 1번 존나 깊어!
4, 2번, 2번,
아, 끊었어,
1 여기 있는데?
2번, 2번, 2,
끊었어.
나 침묵이야.
2, 2. 2, 4, 4, 4, 4, 4, 4, 4.
1번 공절 있어. 1번 봐봐.
1번 컷, 1번 컷, 4.
어,
어, 4, 4, 4.
4.
따로 가, 따로 가, 따로 가.
나이스. 끝났네.
난 죽지 않아요.
뭐야?